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오늘 Drive Anywhere 패키지를 출시하면서 이제 미국의 새로운 모델 S와 모델 X를 구매하고 FSD를 8,000달러에 일시불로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3년 동안 무제한 슈퍼차징과 프리미엄 연결 서비스를 2,000달러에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모델 S와 모델 X 판매량이 늘어나는지 앞으로 주시할 필요가 있고 FSD 구매율 또한 증가가 되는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3년 동안 무제한 슈퍼차징이라는 매력적인 혜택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마음이 움직이게 된다면 이 영향으로 분기 어닝이 더욱더 좋아질 수 있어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 네바다 팀이 단일 교대 근무로 500개 이상의 파워를 생산하고 설치하여 새로운 기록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최근 썬런과의 파트너십 이후 가정용 태양광 시설의 파월 설치가 증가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테슬라 에너지 매출에 파월도 힘을 보태고 있네요. 앞으로도 많은 매출 기대해 보고요. 구글의 로보택시 사업부 웨이모의 이사는 회사 자동차들이 더 이상 서로 경적을 울리지 않을 것이라 최근 말했는데요. 새롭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면서 많은 부분 개선되었음을 강조했고요. 참고로 웨이모는 현재 약 700대의 차량으로 주당 10만 건의 유료 로보택시 운행을 하고 있으며 로보택시 한 대당 하루 평균 최대 20회 운행을 합니다. 나중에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언젠가 웨이모처럼 로보택시 유료 운행을 할 텐데 그럼 여기서 나오는 수익은 웨이모와 비교도 안 되게 정말 엄청날 수 있겠죠. 또한 이를 통해 회사 EPS는 크게 증가가 될 수 있어 많은 주주들이 이 부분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좀 더 걸릴 수 있어도 분명히 일어날 일이며 테슬라는 FSD를 통해 많은 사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